매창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루플입니다. 오늘은 제 템 세팅에 대해서 어, 소개를 해드리려 합니다. 카루타 같은 거 잡을 때 막 데미지 막 몇 억씩 뜨는 거 보셨을 거예요. 하루플 아이템이 궁금하다 이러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템 세팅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스공부터 보여드릴게요. 생각보다 되게 낮아요. 제가 되게 약하거든요. 스공은 보여드렸고, 아이템 보시면, 자, 제가 얼트링, 어, 이것 때문에 제가 순간딜이 되게 세요. 자, 그 다음 반지, 어, 똥템이에요. 낄 게 없어서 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반지 인트 십오 퍼센트, 이거는 마일리지 큐브로 띄운 거고, 이거는 옛날에 입대 전에 띄웠을 거예요. 인트 십팔 퍼센트. 그 다음 목걸이. 자, 목걸이가 어 레전더리네요. 하지만 매핵입니다. 자, 두 번째 목걸이 매핵이에요. 인트 퍼 띄우려고 했거든요. 근데 당분간 돈 번다고 어, 매핵으로 일단 유지하고 있어요. 어, 무기, 어 앱솔랩스 하고 보면 피씨방 무기예요. 어, 자, 그리고 벨트 잡업이에요. 유니크 잡업이고 유잠을 매소로 사가지고 질렀어요. 어, 그렇게 띄운 거고, 나중에 이제 슬슬 큐브를 돌려봐야죠. 모자는 그나마 좋아요. 어, 십칠 성에 인트 십오 퍼센트. 어, 추가 옵션 그냥 그럭저럭 무난하고, 얼굴 장식 인트 십팔 퍼센트. 딱 봐도 토드템이죠. 어, 토, 토드로 옮긴 거고, 눈장식 이 큐브로 제가 떴어요. 어, 끼고 있는 상태로 큐브를, 큐브를 돌렸는데 이십일 퍼센트가 떠가지고 이대로 잘 쓰고 있습니다. 상의 어, 인트 이십일 퍼센트 이거 되게 싸게 샀어요. 제가 이 완제품 자체를 칠억에 샀어요. 어, 가입 횟수가 삼 회라서 꽤 낮긴 한데, 이제 바지 인트 십오 퍼센트, 어, 이거 토드템이죠. 토드템. 신발 똥템이죠. 자, 그리고 그 다음 귀걸이 딱 봐도 매핵이죠. 어, 매핵에 올때 구 퍼센트. 자, 그 다음 견장 인트 십팔 퍼센트. 이거 저번에 제가 유튜브에 영상 올렸었죠. 명장의 큐브 돌렸는데 한 번에 유니크 가면서 바로 십팔 퍼센트. 장갑은 괜찮아요. 장갑은 십칠 성의 크뎀 엠블렘, 이거 이제 입대 전에 띄우고 왔어요. 마 십팔 퍼센트에 방무 십오 퍼센트.
자, 뭐 배치는 그렇고 뭐 훈장.
보조무기 보세요. 제가 끼고 있는 거 이런 거 끼고 있어요. 저 지금 너무 약합니다. 지금 너무 슬퍼요 지금. 그다음 망토, 저는 옛날에 산 거 끼고 있습니다. 이거 옛날에 제가 한 일억, 이억 그 정도 산 거 같은데 지금 막 너무 떡상, 떡상했더라고요. 그때 막 다 증명해놨어야 되는데 이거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지금 템은 이렇게 돼 있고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제가 스공이 삼백만 밖에 안 된다. 근데 왜 이렇게 니는 뭐 카루타를 뭐 일 분 만에 잡고 그러냐. 어, 일단 인피니티로 댐뻥 시켜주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법지 오십 퍼센트 이렇게 있죠. 자, 그리고 메이플 유니온, 유니온 이제 육천이고 크리 데미지 어, 이십 퍼센트 증가, 크리티컬 확률 이십일 퍼센트 증가. 유니온 효과가 되게 커요. 이것도 유니온도 있고, 뭐 링크는 당연히 풀 링크고요. 음, 지금 제가 딱 아르카나 사냥터 전부 딱 one kill 컷이에요. 정확하게. 참고로 썬콜의 디피엠은 삼십구 위입니다. 어, 여기서 영상 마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